여러분 안녕하세요, 루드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부캐에다가 맞춰놓은 제로톱 맨시티를 준비를 했고요. 어, 저는 귄도안을 제로톱으로 기용을 하기로 했어요. 옵션은 좀 많았는데 뭐 페란 토레스 금카 이런 것도 쓸 수가 있었고, 아니면은 어, 뭐 알바레스 육카 요 정도를 쓸까도 생각을 해봤는데, 제가 개인적으로 좀 궁금했어요. 귄도안이 이번에 라부까지 받으면서 한 육카 쓰면은 스탯이 요 정도 뽑히는데 제로톱으로서는 어떨까라는 생각도 했고, 제로톱은 어, 톱 자리를 대체하는 게 아니라 미끼 역할을 좀 많이 해야 돼요. 그래서 어, 오히려 귄도안이 좀 어그로를 끌어주면은 요 주변에 있는 네 명의 선수들에게 골 찬스가 조금 더 많이 나오게끔 유도를 하는 그런 전술입니다. 그리고 패스워크도 조금 더 짧고 간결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큰 장점도 있고, 어, 그렇기 때문에 뒤에서 볼 배급을 해줄 수 있는 선수가 한 명은 필요해요. 근데 귄도안이 이 자리에 오게 되면 어, 박스 바깥에서 할 수 있는 슈팅의 메리트가 너무 적어집니다. 요런 라인업으로 가게 되면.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귄도안을 올리고 중거리 찬스나 혹은 롱패스 찬스를 덕배가 가져갈 수 있게끔 이렇게 제작을 했고, 저는 포백 유저라서 이렇게 사용을 할 건데 어, 파이브백 유저분들도 계시잖아요. 그래서 저는 로드리를 볼란치로 안 두고 스톤스를 뒀어요. 그래서 이 멤버 그대로 그냥 파이브백 전환하시면 요런 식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제작을 했고, 전술은 그냥 제독씨님 거, 어, 가장 유명한 <laughs> 포메이션이죠. 이 제로톱 포메이션 그대로 저는 사용을 할 거고요. 아, 파이브백은 조금 다른 게, 어, 이 크로스 수치가 조금 달라집니다. 여기서는 크로스 수치를 조금 더, 어, far post 움직임을 많이 가져갈 수 있게끔 수치를 끌어올리시면은 윙백의 활용도가 훨씬 높아져요. 그리고, 어, far post에 헤더해주는 이 이선 자원들, 그러니까 로드리 같은 자원들, 키 큰 장신 선수들이, 어, 오버래핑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게끔 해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작을 했고, 어, 상대적으로 수비 라인이 낮기 때문에 압박은 조금 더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. 안 그러면은, 어, 덕배, 로드리 그 투중미 라인이 조금 수비할 때 어리버리를 타버리는 경우가 있어서 압박은 한 삼, 사십오, 적극성 삼십오 요 정도로 잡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개인 전술에서는 귄도안을 포백에서는 이 전방 대기를 안 걸어도 되는데, 파이브백은 아무래도 공격 시작점이 너무 낮게 시작을 하다 보니까 어, 여기선 전방 대기를 하나 걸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수비 가담을 최대한 적게 하게끔 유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파이브백 그리고 포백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계정을 지금 플레이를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항상 감독 모드만 돌리는 계정인데, 어, 좀 낮은 티어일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득점이 좀 많이 나더라도, 어, 실제 제 티어 플레이를 한다면은 그것보다는 뭐 경기당 한두 골이 좀 적게 나오는 수준일 거다라고 예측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, 근데 귄도안 체감 좋네요. 된 거 같아요, 이거. 그렇지. 왼발로 찰 줄 알았는데. 이게 열린다. 근데 이거 역습할 때 이 포메이션이 항상 위나 아래나 열리더라고, 이렇게. 까비. 우와. 귄도안 보고 올린 건 아니었는데. 됐다, 이거. 앗. 확산 패스 괜찮네요. 오. 로드리를 이 중미로 두니까 높은 지역부터 압박이 되게 괜찮다. 어, 마무리까지. 밑에 사람 많으면 그냥 반대쪽으로 돌리면 또 열리죠? 이렇게. 뭐 급할 필요 없이 애들 또 기다려주고, 이런 거 먹히면 그냥 한번 때려보고. 어? 어, 이건 덕배니까 가능한 슛인 것 같아. 제스. 귄도안 침투시키고 요런 거 한번 해보자. 아, 귄도안이 볼컨이 좋으니까 이게 되네. 아, 까비. <laughs> 어, 근데 아까는 플레이를 좀 너무 감아차기 위주로 해서 만드는 플레이를 보여드려야 되는데, 제로톱이면 요런 거, 요런 거. <laughs> 다행이다. 떨구고. 아, 맞아요. 요즘 저렇게 코너킥에서 떨구는 장면 많이 나오더라. 아이고 아이고, 터치 잘못 썼다. 아, 로드리가 패스가 좋은데? 어, 근데 스톤스가 은근히 체감이 나쁘진 않네요. 엄청 딱딱할 줄 알았더니. 야, 어디다 줘? 어? 그럼 또 중거리잖아. 아, 나. <laughs> 큰일 났네. 아, 워커는 진짜 좋다. 디아스는 조금 제 취향이 아니긴 한데 워커는 진짜 좋은 것 같아. 아, 근데 각이 나오는데 안 때릴 순 없어. 됐다. 덕배. 나이스. 아, 귄도안 수비 가담까지. 이게 스위칭이 되면 스위칭 되는 대로 매력이 있네. 또 덕배가 올라가면. 어우, 나이스. 방금 태클은 좋았다. 열렸다. 어, 확실히 역습 때 이런 식으로 위나 아래가 무조건 열리게 돼 있나봐, 이 포메이션은. 이게 <laughs> 연결이 되네. 어, 이건 좀 죄송합니다.
되냐 이거? 아, 아하. 느리긴 하네. 아, 근데 덕배 잡으면 때리고 싶어서 이거 큰일 났네. 됐다. 명 침투시키고 열로 주고 바로 잡혀야겠네. 야, 커서 먼저 먼저 잡고 뺐는데 이걸 뺏기면 어떡하냐. 꼭 이런 거 있으면 항상 박주영이더라. 됐다 이거. 나이스. 아, 아, 이거 덕배가 넣었어야 완벽했는데 멋없게 됐네. 아, 좀 더 일찍 때렸어야 되는데. 스. 그래서 이렇게 오늘 맨시티 사용해 봤는데 확실히 챔스 라부 이후에 선수들이 좋아진 게 확 체감이 되네요. 네, 선수들이 좀 좋아졌고, 어, 덕배를 씨에이엠이 아니라 엘씨엠 자리로 두니까 중거리 찬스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이 똑같은 골 장면을 보시는 게 좀 지루하셨을까봐 걱정이 되긴 합니다. 어쨌든 제로톱 궁금하셨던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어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루드진이었습니다. 안녕.